잭은 호기심이 많은 소년이에요. 그리고 잭에게는 루시드라는 동생이 있었어요.
루시드? 형, 혼자 산에 놀러 갔다 올게.
잭은 산에 놀러 가는 걸 좋아했어요.
루시드? 다녀왔어.
하지만 집에는 루시드가 없었어요. 잭은 루시드가 숲에 갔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잭은 루시드를 찾기 위해 숲으로 가기로 결심했어요. 잭은 멀리서 무엇인가 쳐다보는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잭은 무서워서 뒤를 돌아보지 못했어요. 점점 발소리가 가까워졌어요. 잭은 무서웠지만 큰 결심을 하고 뒤돌아봤어요. 뒤에는 늑대 친구가 있었어요. 늑대 친구는 잭에게 문제를 내고 맞추면 보내주겠다 했어요.
그럼 넌센스 문제를 내볼게. 진짜 새 이름은?
잭은 한참을 고민했어요. 그러다 정답을 떠올렸어요.
정답은 참새야.
잭이 정답을 맞추고 늑대 친구는 약속대로 잭을 보내주었어요. 다음으로는 다람쥐 친구를 만났어요. 다람쥐 친구는 똑같이 문제를 내고 맞추면 루시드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겠다고 했어요.
알록달록 옷을 입어도 늘 검게 보이는 것은?
잭은 이번에도 고민을 한 끝에 정답을 알아냈어요.
정답은 그림자야.
이렇게 다람쥐 친구는 정답을 맞춘 잭에게 루시드가 있는 곳을 알려주었어요. 늑대와 다람쥐 친구와의 문제를 맞춘 잭은 결국 루시드와 만날 수 있었어요.
루시드 괜찮아?
잭이 루시드를 불렀어요.
루시드 형이 혼자 산에 놀러가서 속상했지. 앞으로는 루시드를 두고 혼자 놀러가지 않을게.
잭은 사과하면서 루시드를 안아주었어요.
루시드, 이제 집으로 가자.
이렇게 잭과 루시드는 서로를 더욱 좋아하게 되었고 둘은 무엇이든 함께하게 되었답니다. 잭과 루시드 형제처럼 우리도 늘 사이좋게 함께해요.